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마가복음 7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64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4쪽 마가복음 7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1절부터 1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네, 오늘 마가복음 7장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자신들이 지키고 있는 전통에 대해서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꼬투리를 잡고 이제 예수님께 이제 말을 이제 예수님께 이제 항의를 하는 장면입니다. 손을 씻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먹는다는 것. 그래서 부정한 음식도 부정해지고 그것으로 먹는 것도 이제 먹는 사람도 부정해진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예수님께 꼬투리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알았다면 아마, 그리고 누구신지 받아들였다면 아마 이런 질문이나 이런 얘기들은 아마 예수님께는 크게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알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앞전에서도 봤듯이 예수님에게는 어떠한 부정함도 예수님께는 그 부정함이 전가되지 않거든요. 우리 혈루증을 앓는 여인, 누구보다 부정하다고 여겼던 여인이었고 그 여인과 접촉하는 사람은 다 부정할 것이라는 율법과 전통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인과 접촉했었던 예수님은 오히려 부정해지기보다 부정한 여인이 오히려 깨끗해지는 모습을 봤다면, 그리고 그것을 알았다면, 그리고 그것을 믿었다면 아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이 아무리 부정하다 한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깨끗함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은 아마 누구보다 더 잘 알았을 것 같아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모를 리는 없고, 어쨌든 예루살렘에서부터 와서 예수님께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딴지를 걸기 시작하는 거죠. 사실 이 바리새인들이 지키고 있었던 전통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법칙들 또는 어떤 종교적인 율법이라 할지라도 그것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 때문인 거죠. 그게 나쁜 겁니다. 전통 자체는 괜찮지만 사람들이 지키고 있는 어떤 질서는 자체는 괜찮지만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 말씀과 9절 말씀인데요. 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9절에서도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라고 8절에서 얘기하시면서 왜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을 버릴까라고 생각하면 9절에 보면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한 예, 그러니까 사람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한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예가 뭐냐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다는 거죠. 너희들이 지정한 그 한 가지 전통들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예로 드는 게 이제 고르반이에요. 고르반. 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됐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물건이나 어떤 돈이나 아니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 예를 들면 이제 구약이나 이 고대에는 뭐 화폐 단위보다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되겠죠. 그게 뭐 소가 됐든 양이 됐든 가축이 됐든 아니면 어떤 뭐 곡식이 됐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는 이게 그게 혹여나 자녀가 됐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는 나실인 같은 경우도 이런 고르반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다. 이거는 내가 이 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라고 정해놓으면 그게 이제 고르반이 되는 것이고, 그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누구에게도 줄 수가 없는 하나님의 성물이 되는 거죠. 거룩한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좋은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레위기나 보면은 이 성물에 관한 제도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팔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넘기지도 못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물론 당장에 가지고 와서 이걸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건 하나님께 드릴 거야 라고 정해놓은 것도 하나님의 성물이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고르반이라고 하는 명칭으로 붙은 겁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고르반이라고 이것을 정해놓고 그리고 이 부모에게 공경해야 될, 당연히 물질적으로 봉양해야 될 봉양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한테 한 50억 재산이 있는데 그 50억 재산을 가지고 부모에게 마땅히 먹을 것도 봉양하고 집도 봉양하고 해야 되는 책임이 있지만 내 50억 다 이거 하나님께 드릴 거야 라고 고르반으로 정해놓고 부모님께 해야 될 기본적인 봉양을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고르반이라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소위 하나님께 이것은 드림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로 부모님에게도 드릴 수 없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 이미 드리고 성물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것을 드릴 거라고 고르반이라고 정해놓고 이제 차차 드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가 그렇게 고르반이라고 정해놓고 부모를 봉양하지 않다가 부모가 돌아가시게 되면 그 고르반이 취소가 되는, 그 고르반을 취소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이 바리새인들 사이에서 있어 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이 고르반이라고 해놓고 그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런 위선적인 모습, 외식하는 모습을 지적을 하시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지키냐면 그것에 대한 그 의도가 다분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전통을 지키는 거죠. 자신의 물질적인 것들이 자기의 부모를 봉양하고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지키기 싫으니까, 그리고 자기 물질이 그렇게 빠져나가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람의 전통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실 이 오늘 본문은 23절까지가 사실 한 단락인데 뒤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 내일 보겠지만 하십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얘기하시면서 그 마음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를 나열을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이유는 뭐냐면 자신 안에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마음 안에 그 여러 가지 음란과 살인과 시기와 질투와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이 발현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람의 계명을 따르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도 이렇게 엄격한 기준으로 부정한 손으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그래서 반드시 외부에 나갔다 오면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는다라는 자기들의 전통을 고수하는 이유는 뭐냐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한 겁니다. 자신들의 그 이익은 뭘까요? 여기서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지 않고 손을 깨끗이 씻고 먹는 것으로 먹는 전통을 지킴으로 바리새인들이 얻는 유익은 뭘까요? 그것은 물질적인 유익은 아닙니다. 그건 뭐냐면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기 위한 이익이에요. 받는 이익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철저하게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말씀에서 얘기한 것보다 훨씬 더 강조된, 강화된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나는 이런 것까지도 지키는 사람이고, 나는 사실 그 손 씻는 거는 누구에게만 해당됐냐면 제사장들에게만 적용되던 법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기 전에 물두멍에 있는 물로 가지고 정결하게 한 다음에 제사를 드릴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바리새인들은 모든 일상으로 확장시켜 놓고 외부에 나갔다 오면 반드시 손을 씻고 깨끗한 손으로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전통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그 전통을 지키면서 대부분 전통을 지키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전통을 지키면서 상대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싶어 했기 때문에 그런 엄격한 자기 기준을 가지고 전통을 지켜왔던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게 자발적인 진심으로 정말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거룩한 음식이라 여기고 먹은 게 아니라 우월감과 존경을 위한 과시적인 행동들이었기 때문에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의 전통을 지켜왔던 것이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 바리새인들 뭘 어겼나요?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으면 안 된다는 전통을 지켰을까요?
예수님께서 예로 든 게 부모를 공경하라잖아요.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10계명 중에서 사람을 사랑하라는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사람을 사랑하라는 그 계명의 가장 선두에 서 있는 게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로 예를 들었지만 이 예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 예로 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것에 가장 근접하고 가장 핵심적인 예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예를 든 겁니다. 즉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한 자신들의 이익, 자신들의 그 진심, 그 자신들의 속마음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장로들의 전통을 지켰고, 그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면서 이들이 말씀을 버린 것은 무엇이냐면 이웃을 사랑하기를 거부한 거죠. 이웃을 사랑하기보다는 이웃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자신이 지키고 있는 전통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들이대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장로들의 전통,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지 않는다라는 전통을 지켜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을 가리켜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면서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통을 지킨 것도 아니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자기의 존경과 인정을 받기 위해, 우월감을 가지기 위해서 전통을 지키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철저히 저버리고 자신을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끌어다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정당화시키고 있는 아주 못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전형적으로 아까 이 고르반의 예를 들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자신을 정당화시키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종종 이런 분들 계세요. 영적인 것들이 굉장히 신령하고 거룩한 것이라 생각하시면서 육신에 대한 관련된, 육체에 관련된 일들 또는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굉장히 세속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면서도 가정을 위해서 부양해야 되는 책임은 지지 않는 그런 일들은 그런 경우들. 그리고 무언가 교회 안에서도 무언가 정해져 있는 우리들의 이제 보이는 틀들이 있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이것을 그 교인이라면 이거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는 우리 보이지 않는 여러 가지 이 법칙들과 질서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누군가가 하지 않는 것 때문에 불편해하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경우들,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이 율법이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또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과 익숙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이들을 용납하거나 사랑하지 못하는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면서 전통을 지키려고 애쓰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고르반처럼 자기가 사실은 가족을 부양하기 싫은데 귀찮은데 게으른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신앙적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하는 경우들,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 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필수 불가결한 진리이고요. 이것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소중한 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어떤 전통도 그 어떤 율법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위에 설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마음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고 이 기독교를 대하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안에 전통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리새인과 같이 또 바리새인들이 고르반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이 우리의 내가 원하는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가 이용해서 정당화시키는 일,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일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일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 마음 안에는 나를 위한, 내가 이것을 위해서 내 재산을 지키고 싶고 내가 인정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은 내 마음 속에 그 깊은 나만의 그 우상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서 그 율법과 전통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죠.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 많죠. 피아노 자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기는데도 몇십 년이 걸린다, 교회 안에서. 강대상 위치도 바꾸는 것도 1cm씩 옮겨가면서 해야 된다. 한 번에 바꾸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런 것들의 대부분이 다 우리가 이미 해왔던 것, 익숙한 것들, 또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당연한 것으로 자리 잡고 그것이 우리의 어떤 기준과 마지노선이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자주 어기고 그것에 대해서는 자주 이 선을 넘으면서도 우리가 정해놓은 여러 가지 우리 눈에 보기에 좋은 틀들이 우리를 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선순위하거나 또는 그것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싸우는 경우들이 교회 안에서도 종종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예를 들었듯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어진 주 안에서 하나된 우리 가족된, 영적인 가족된 지체들을 사랑하고 용납하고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겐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야 하고, 그 어떤 전통과 어떤 기준도 이것보다 더 우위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이것보다 훨씬 더 앞서 나가는 전통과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마음에 또 다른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만 하는 거죠. 그래야 우리는 진정으로 사람이 정해놓은 규범과 전통과 율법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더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것들만 신앙적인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주어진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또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우리의 가장 기본적이고 또 육신에 관련한 일들도 전혀 부정하거나 더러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 나라의 사명임을 기억하게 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것 또는 육신적인 것 둘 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우리가 신자이면서 동시에 우리는 가정에 또 누군가의 아빠이기도 하고 아들이기도 하고 딸이기도 하고 어머니이기도 하고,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포기하라고 말씀하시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한 것은 안 되겠지만 어떤 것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동일하게 이 땅에 살면서 이 땅의 시민이지만 또 하늘나라의 시민이기도 한 두 가지 정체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빙자해서 당연히 사람의 책임을 터부시하는 것도 되지 않고, 또 사람의 책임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또 도외시하는 것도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들을 마땅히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어제 본문 그 큐티 말씀에서도 오병이어로 먹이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영적인 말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먹이시기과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배고픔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는과 동시에 그들의 병을 고치시기도 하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적인 것만 또는 이 교회에 관련된 일만 뭔가 거룩한 일이거나 영적인 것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이 땅의 책임, 사람의 책임도 우리는 충분히 영적인 것이고 신앙적인 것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지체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연약한 자들 돌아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사람의 책임을 뒤로 미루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마주하는 또 오늘 하루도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이웃들, 내가 아닌 타인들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고정관념과 또 기준들을 조금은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사랑으로 무장된 충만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그 계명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정해놓은 기준과 율법과 틀들을 뛰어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기준과 틀들이 있다면 우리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사람의 계명과 기준과 틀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면밀하게 살펴보고 우리 안에 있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거추장스러운 것들은, 그런 기준과 율법들은, 선들은 과감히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서로가 주님 안에서 더 하나 되어서 사랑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의 책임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혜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께 드릴 것들을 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주신 사람을 향한 것들을 또 마땅히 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시기와 질투와 분노와 갈등과 이기적인 마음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아닌 다른 이들을 넉넉히 사랑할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